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택배 배달 서비스 종사자, 이른바 이동 노동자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노동을 이어가는 이들은 쉴 곳이 부족해 현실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아가 기자입니다.
이동노동자란 직업의 특성상 업무 장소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주된 업무가 이동을 통해 이루어지는 노동자를 말합니다. 택배기사, 대리운전기사, 배달기사, 학습지교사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비접촉 수요 서비스가 상승하면서 이동노동자의 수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에 따르면 2022년 플랫폼 노동자는 2021년 66만 명보다 20.3% 늘어난 80만 명으로 추산됐습니다.
네, 익산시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 조사에 따르면 익산시 이동 노동자 수는 2022년 기준 2,183명입니다.
지난 2022년 고용노동부는 관련 법에 따라 사업주에게 노동자 휴게실 설치 의무를 부여하도록 개정 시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동노동자들에게는 이조차 허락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익산시는 지난 2021년부터 어양동에 이동노동자 쉼터 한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군산은 이 같은 쉼터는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하루에 한 20명 내지 30분께 오셔가지고 주무시는 분 계시고, 저희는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아침 10시 반부터 새벽 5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쉼터가 있다 해도 주말과 휴일에는 운영되지 않아 이동노동자들의 수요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2023년 일터 개선 지원 사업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동 노동자 쉼터를 지자체 최대 50% 3원까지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 사업이 권역별로 이동자 노동 쉼터를 세워놓고 그 플랫폼 노동자들의 복리 증지에 조금 신경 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19를 거치면서 늘고 있는 이동노동자, 이들을 위한 휴식권 보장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KCN 조아가입니다.